30세 이하 성인분들이 보험을 알아보다 보면 어린이 보험이 좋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성인보험에 비해서 더 저렴하고 보장이 더 높게 구성이 된다고 입소문이 나 있고 별 의심 없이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어린이 보험이 더 저렴한지 그리고 보장이 더 좋은 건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보장이 정말 좋을까라는 의문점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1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질문에는 자신있게 당연히 어린이 보험이 더 좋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성인보험에서도 보장의 니즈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면서 보험회사에서도 공격적으로 보장 금액을 확대해서 지금 보시면 3대 질병은 거의 똑같은 수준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 보험이 무조건 보장이 좋은 건 사실 지난 유행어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보험료를 한번 비교해 볼까 합니다. 똑같은 보장 금액인데 성인보험과 어린이보험을 비교해보면 보험료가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회사가 이 정도 수준의 차이가 발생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어린이보험이 좀 더, 아니 많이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부분도 존재를 합니다. 대부분 성인보험을 보면 어린이보험에 비해서 크고 작은 연계 조건이 발생되게 되는데요. 현재 비교 중인 상품의 경우에도 뇌와 심장질환을 구성하기 위해서 뇌와 심장질환 수술비를 의무적으로 구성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기본적으로 같은 보장이라고 하더라도 보험료가 높은데 이런 부분까지 겹치다 보니까 보험료가 굉장히 큰 폭으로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상품이 이렇게 큰 폭으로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잠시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 상품의 경우 3대 질병을 똑같이 설계를 하면 보험료가 아주 아주 소폭으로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미세하지만 확실히 어린이 보험이 좀 더 저렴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같은 보장이라면 보험료를 1원이라도 절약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30세 이하 분들은 아직까지 어린이 보험으로 보험을 준비하는 것이 좋으며 4월이 되면서 변경된 어린이 보험의 보장과 보험료 그리고 추천 플랜까지 필요하다면 상단에 추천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인들이 왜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보험은 상담받을 비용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시간과 용기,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겁니다. 따라서 보험 상담이 필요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녹색창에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익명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스팸이나 개인정보 그리고 가입권 없이 편하게 보험 상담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만약 카페 상담이 번거롭다면 카카오톡 검색창에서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쉽고 빠르게 채팅으로도 보험 상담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시청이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시청 부탁드립니다.